아빠 잡아! 얼마나 재밌겠어. 소은아! 재밌어? 어? 성이에요? 소은이의 성이에요? 응? 오빠가 만들어줬어?
뭐야?
어? 뭐예요? 우와, 바코드 리더기네. 뿅. 짭. 난 안 돼, 엄마 거잖아. 응. 안 먹어? 안 먹어? 안 먹어? 안 먹어? <laughs> 안 먹을 거예요? 만세했어, 만세. 소은아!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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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잼, 잼. 뭐해? 소은아! 안녕!
<laughs> 그렇게 앉으려고? 그 의자는 움직이지 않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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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나, 없다. 없다. 엉덩이 아플 건데. <laughs> 아니야?
어이구, 잘했어요, 잘했어.
자랑하는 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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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오. 기가 살았어, 기가 살았어.
네가 살았어.
어. 오, 어이구, 잘했어요.
예!
어? 잘한다 그러니까.
<laughs> 또 한 번 해. 또, 또, 또.
소은아 또!
오, 또 한 번 타. 또 타, 또 타, 또. 쉬.
하나, 둘, 오!
어이구. <laughs> 잘했어요. 또, 또, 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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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어이, 옳지. 왜 다리는 한참 저렇게 꼭 거룩하고.
자, 물로.
그 발판 갖고 그래서 올라서서 손 닦네. <laughs> 손 닦자 그러니까 그 의자 갖고 와서
오, 보글보글 거품이 있어요.
발길을 알고.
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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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
안 힘든가 봐.
아우, 잘했어. 아우, 잘했어. 아, 할머니 한번 안아줘야지. 아, 잘했어요.
<laughs> 돌돌. 오. 찍었어? 이렇게 하는 거?
동영.
동영상이야, 동영상.
우와.
너무 길게 하면 안 올라가. 이거 흔들리는 거 봐. 근데 여기는 이렇게 안 좋은 거지. 위로는 이렇게 불어서 위로 올라가는 거지. <laughs> 잘 먹네. 골고루 잘 먹네. <laughs> 예.
이거는 고구마는 거들떠도 안 보는데? 고구마. <laughs>
그냥 삼킬려나 모르겠다.
퍽퍽하니까 고구마라.
아이고 잘 가네. 아이고 잘 가네.
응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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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달려 달려
대박이다.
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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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소은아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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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달려 달려. 오. 야, 떨어져 조심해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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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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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어이구 꽝했어.
어머나?
괜찮아.
아, 그치.
<laughs> 몰라 그런 거 괜찮아. 괜찮아 괜찮아.
잘했어.
동영상을 많이 지워야지 돼. <laughs>
내가 움직이니까 또 쫓아. 사진 찍으려고.
하모리 해수욕장이구나.
또 있나 봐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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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<laughs>
손이 안 닿아.
음.
와.